강다니엘이 베스트 아이돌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 최근 베스트 아이돌은 백구십오 차 베스트 아이돌 투표 결과를 공개했다. 베스트 아이돌 피씨와 모바일에서 진행되는 이번 투표에서 강다니엘이 십사만 오천이백칠십팔 표를 얻어 일 위에 올랐다. 이로써 그의 일 위 기록은 이십육 주로 늘어났다. 이러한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편 강다니엘은 이천이십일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수상의 기쁨을 맛봤다. 팔월 십구일 한국소비자포럼에 따르면 강다니엘은 이천이십일 올해의 브랜드 대상 결과에서 남자 가수 부문을 수상했다. 한국소비자포럼 측에 따르면 그는 이 년 연속 이 부문에서 수상의 기쁨을 누렸다. 올해의 브랜드 대상은 매년 대국민 소비자 투표를 통해 한 해를 빛낸 최고의 브랜드를 선정하고 시상하는 행사다. 한국소비자브랜드위원회가 주최하고 한국소비자포럼이 주관하는 이 행사는 올해로 십구 회째를 맞이했다. 원업 인터내셔널 엠버월드에서 진행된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 독도는 한국 땅이 팔십만 표가 넘는 열띤 참여 아래 성황리에 막을 내리며 한국을 빛낸 영웅 탑텐과 이번 헌작 독도 코리아를 공개했다. 가수 강다니엘이 한국을 빛낸 위인들의 이름이 새겨진 독도 엔에프티 작품의 이름을 올리며 눈부신 존재감을 빛냈다. 강다니엘은 지난 십오일 종료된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 투표에서 최종 육 위에 오르며 주 원업이 인터내셔널 엔에프티 통합 서비스 플랫폼 엠버월드가 이십일일 공개한 이범헌 자 독도 엔에프티 작품 독도 코리아의 이름을 새겼다. 강다니엘은 동명성왕, 장영실, 태조 이성계, 신사임당, 최영, 최치원, 이황, 문익점, 정약용, 장보고, 이율곡, 정몽주 등 위인들과 유재석, 김연경 등 유명 방송인, 스포츠 스타와 이름을 나란히 했다. 이번 작품, 작품에는 독도 엔에프티 기부 캠페인 댓글 참여를 통해 선정된 연예인, 스포츠인, 기업인 등 한국을 빛낸 삼백십오 명의 인물과 오백 명의 전세계 캠페인 참여자로 구성된 팔백십오 명의 이름이 새겨졌다. 한편 팔월 십팔일 오후 여섯 시부터 팔월 이십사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독도 엔에프티 작품의 경매가 온라인 경매로 국내외 동시에 진행된다. 경매 수익금 전액은 독도 수호에 대한 인식 고취와 나라 사랑 정신을 기리고자 사. 대한민국 독도협회와 독도수호국제연대 독도아카데미에 기부될 예정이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일까지 측정한 스타 브랜드 빅데이터 일억 칠천칠백칠십팔만 구천삼백팔십칠 개를 소비자 행동 분석을 통해 스타 브랜드에 대한 참여지수, 미디어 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 지수를 측정했다.
삼십 위 순위는 방탄소년단, 김연경, 임영웅, 블랙핑크, 손흥민, 아이유, 영탁, 류현진, 김종국, 이찬원, 엑소, 유재석, 레드벨벳, 강다니엘, 에스파, 브레이브걸스, 세븐틴, 소녀시대, 샤이니, 공유, 백종원, 트와이스, 송강, 엔시티, 이승기, 장민호, 조승우, 한소희, 오마이걸 순이었다.